외상매입금 계정에는 중국 거래처 차이나에 대한 외화 외상매입금 200만원 1위안화 이렇게 했지요. 그러면서 200원으로 계산됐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회계기간 종료일 현재 위안화 1CNY, 즉 위안화 1CNY당 180원이 되는 거죠. 결국 20원만큼 하락됐어요. 결국 부채가 하락됐으니까 어떻습니까? 환산 이익이 발생되겠죠. 그리고 200만원 나누기 200원 하시면 얼마입니까? 위안화 우리 10,000위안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환산손익은 10,000위안에서 우리 기말 환율이 180원이죠. 그러면서 장부 환율은 200원이 된 거예요. 결국 이것을 차감하면 환율이 떨어졌죠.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 부채니까 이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어떻게 합니까? 차변에 외상매입금 20만원, 부채의 감소, 대변에 외화 환산 이익, 영업의 수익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죠.